가자. 어, 이거 구했네?
어제 말했는데, 어제 됐는데?
아, 맞다. 쿠룽, 쿠룽도 구했어?
아니요, 구름은 가방에 있어요.
응. 응, 구했어.
응?
예, 아까 오늘 H는 하고 있을 때 잡았는데 안 나와가지고 나갔어요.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거 알려드리죠.
뭘요?
뭐?
댓글에 엄청난 게 있었어요.
뭐?
뭐죠?
이 게임에 데쿠 무기가 있습니다.
덱?
어?
예?
데쿠 무기가.
뭐? 갑자기?
원포, 원포올이요?
그렇습니다.
어디?
폭포로 가서
응.
폭포로 가서.
폭포 안에 들어가면은 어, 폭포 이 층에 있댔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형 혹시 거, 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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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
이 층에 이 층에 데쿠 무기가 설마 저거 저울이 말하는 건가?
에이, 설마.
어, 뭐야?
눌러져?
아, 블랙레그구나, 이거는.
어?
네.
블랙레그.
상디 다리. 어? 요건가 보다. 소루.
소루야 이건.
어? 이 층에 있댔는데?
실시간 계속 바로 물어봐요.
형 딱 봐도 구라잖아.
지금 바로 실시간 켜요. 어, 있다! 어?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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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있긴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구멍이 있긴 하고, 이- 하고 일단 안에 보였거든요?
어,
뭐 초록 색깔이.
어.
뛰다 보니까 한번 여기서 계속 뛰니까 더 되는데요?
예? 뭔 뜻이에요?
그러니까 뛰, 뛰면 뭔가 화면이 어디로 올라갈 때 있어요. 갑자기.
예?
뭔가 화, 초록 색깔이. 뛰어! 뛰어! 일단, 어?
어? 어!
뭐야?
진짜? 있어? 난 안 보이지?
헐! 야, 뭐야, 있어, 있어, 있어!
어떻게 올라갔어요, 올킬님?
어떻게 올라갔어?
나 샀어, 나 샀어. 나 샀어.
진짜 올라갔어, 올킬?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이거 살짝 구멍 있거든요?
어떻게, 어떻게요?
구멍이 있다고?
응, 구멍 있는데 거기 그냥 계속 점프하니까 되던데?
뭐지? 올킬이 한번 그, 구멍에서 나와봐요.
어? 나와보라고? 잠깐만, 이거 잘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나오는 거? 나와봐.
네, 한번 나와볼게요.
어? 위에서 떨어졌는데?
<laughs> 여기 있었어, 사실.
뭐야? 아.
어, 뭐야?
<laughs>
H님!
어?
일로 와보세요. 이쪽, 이쪽.
일로 어디?
제가 스킬 쓰- 쓰는데. 어, 도와줘. H, 여기요.
거짓말. 어, 뭐야? 어, 들어왔어!
어디?
H, 여기, H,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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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란 치고 들어왔어.
여기?
일로 와보세요. 이쪽에서 활 날고, 일로 돌아보세요. 위로.
구란 치고 들어왔음. 뭐야, 여기?
어? 뒤에 들어왔어. 오! 여기 있다.
이거 뭐야?
우와. 데쿠.
와, 평균 천 개.
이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삼천만 원.
안녕하세요.
삼천만?
데쿠.
형이,
사버려!
와!
형이, 형이 저번에 육천만 원 줘가지고.
샀습니다.
<laughs> 샀다!
와.
와, 이걸 사네.
데, 드롤, 델라웨어 스매시!
원폴!
스매시. 우와.
원폴!
대박이네.
디트로이트 스매시!
풀카우로 넣었네.
야, 이걸.
델라웨어.
와, 오늘은 이걸로 찾아야겠다.
어, 이걸로 배틀 뜨죠?
어?
어, 일단은 오리부터 잡자.
응?
우리 나왔어요?
어, 안 나오나?
아,
그래? 아직 안, 어, 나왔다. 아, 오리가 아니고 개, 그 토끼.
키도
받아라, 원폴!
받아라!
어.
나의 에이치디 앨리스.
아, 아, 아.
아, 앨리스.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늘은 모두 원포올을 쓰셔야 됩니다.
어?
오늘은 오직 원포올로 사냥하세요.
그럼 밀리도 해야 되잖아, 밀리.
어?
갑시다.
밀리가 뭐야?
주먹.
밀리 없어?
아, 주먹? 어, 그러네. 주먹 올려야 되네? 어, 다 주먹
아이고야.
왜 밀리가 왜 없지?
영이네? 깜빡했다.
아, 스트렌, 스트렌지가 그건가?
네, 스트렝스가 뽕. 꽥.
간다! 원포올 데쿠! 이 게임은 원피스 게임인가?
자, 일단
아니면 올스타 게임인가?
공공공 공공공
<laughs> 올애니 올애니.
올스타. 아니,
이삼육공 데빌 브루치 데스. 이제 한번 재설정하고 나면 피가 풀피로 되지.
합?
한번 죽어야지.
어! 미쳤다. F 눌러봐. 데쿠
응?
F요?
누르고.
어, 뭐야? 원폴 풀카올이다.
미쳤다.
풀카올이다.
미쳤다. A정 죽여야겠다.
아, 근데 그 에너지가 다네. 이것도.
아, 그러네. 어, 좀 다네.
조금 달아, 조금. 오! 형! 이거 뭐야?
뭐?
어디 계신 거지?
어, 이제 우리? 우리 여기 기본 마을.
형 이거 먹어보실?
아, 아.
이거 데쿠 열매, 데쿠 열매.
밀리터리 열매. 아! 풀렸잖아. 저거 손 들어서.
어? 어? 어?
어디 간 거지? 쟤는 왜 절로 가지, 팩은?
기본섬 초보 기본섬이 저쪽 아니에요?
아, 우리 저기 열매섬.
열매섬이.
탁.
데쿠!
옆. 부주주주주주주주.
썸네일.
F 누르면 돼.
어, 아, 이거 지지지.
형 썸네일 각인가?
어, 저희 보면은 보라 보라색까지 나오네.
나는
B 눌러보세요.
B 누르면 돼.
B? 눌렀는데 왜 안 되지?
어, 아직 못 샀나 보네.
뭐 어떤 거 사?
아? 그, 뭐, 부장색인가?
어떤 걸 사?
네, 무장 스펙이.
그거 돈 주고 사야 되잖아!
어, 킹유비! 천장 받아라!
아!
녹아버려!
흐아.
녹아버려!
이 또 녹진 않네.
아, 맞다. F, F 누르고 해야 되지.
맞다.
<laughs> 까먹는다. 녹아버려!
자자자자자 잡았어.
오.
잡았군.
팔 레벨 올랐네.
굿.
야, 토끼 나왔나? 끼토 나왔나? 나왔네? 오, 손.
더 이상 나는 레벨이 오르지 않는다.
H 혹시 코, 코, 코 아니 아니.
아하.
통, 퐁, 탁,
나는
로로로로로.
푸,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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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나는 오천 레벨이기 때문이다.
응?
더 이상 레벨이 오르지 않아.
벌써 만렙임?
어, 근데 저기 이제 그거 잡아야지.
잡았어.
오리.
우리 꾀꾀기?
어, 쿠롱 얻어야지.
사사, 사.
꾀꾀기 잡으러 가자.
아, 오리, 어, 오리 맞지? 어.
우리 아니야.
아, 비염 죽겠네. 아우, 이제 나왔을걸? 안 나왔네? 십 분만 나오나?
H 혹시
오리요?
어? 미호크.
코코코코코코코로나
미호크 이제 십 분마다 나오죠.
미호크 떴네 지금.
어? 아니, 멀었어, 아직.
미호크 떴는데 지금?
어, 여기 미호크 떴다.
오, 미호크다.
어, 미호크다. 와, 정말 똑같다.
난 데쿠! 변신!
이어 더
델라웨어 스매시! 따라라라라.
뭐라?
오, 시청자의 댓글은 믿기 힘들지만은 엄청난 사실이었어.
디트로이드.
원피스 게임에 데쿠가 나오다니.
어, 지금 시청자분 비야? 지금 시청자분 비야?
헉.
어? 아니. 어, 원- 원피스 게임에 뭐냐?
소드, 아니 무슨, 소드 아트 온라인하고 언더테일하고 원피스하고 나이하고 다 합쳐졌네.
그니까 소드아트 온라인도 나오고
<laughs>
헉.
다이아까지 나오고.
도청 인성 논란.
다음에는 뭐가 나오죠?
응?
다음엔 어떤 만화지 여기에?
이제 뭐 나올란가?
이 조, 조조 나올 때 됐네.
음. 진격의 거인 나와라.
어, 그치. 진격의 거인도 나올 때 됐네.
진격의 거인 타이탄 거 있잖아.
아직 진격의 거인 있는데?
거인, 거인 변신 모드인가?
그 빨간 색깔 머머리.
야!
H, G의, H, 진격의 거인은 있잖아요.
여기 이 게임에?
예.
어, 그래?
어디요?
열매 먹으면 돼요.
아, 그건
아. 아.
붙여 붙여.
그거는 원피스고요.
아, 근데 제니츠검, 이거 제니츠검도 얻을 수 있다던데.
제니츠검도 얻을 수 있다고?
거짓말.
예, 일로 와보세요.
어, 근데 오늘 그건 다음에 알아내야 돼.
거짓말이면 거짓말이면 고자.
아니, 아니, 이건 예전부터 있던 거예요. 원래 나오자마자 이거 있, 있었을걸요?
거짓말이면 고자.
하지만 이것도, 이건, 이건 엄청난 확률이에요.
그래도 다음에 해야 돼. 아, 이거 확률이야?
확률. 예. 이쪽에 있잖아요.
거짓말이면 고자.
이쪽 예전에 몇 번의 확률, 일억 번인가 몇 번의 확률 이쪽에서 번개 쳐서 제니츠가 먹, 제니츠가 먹을 수 있었어요. 지금,
아, 여기 가만히 있으면?
지금은 뭐거든?
네, 지금, 모르겠어요. 지금도 얻을 수 있을지 얻, 못 얻는지는.
번개가 치나?
와.
아!
번개가 칠걸요?
레인으로 바꾸고 메뉴 누른 다음에 레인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일억 분의 일로요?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 초당 일억 분의 일이에요?
잠시만요.
메뉴 눌러서 레인 누르면 비 내려.
어,
아, 그래?
응.
아, 레인으로 바꿔야 돼 무조건?
그런 거 아닐까? 그래야지 좀 구름이 어두컴컴해지는데?
아이씨. 나와! 내가 먹을 거야!
나?
오, 다음번에 여기서 잠수 타면 되나?
어.
근데 일억 분의 일이라고?
음.
일억 분의 일이면 잠깐만.
아, 그리고 H님, 빈센토도 있어요.
<laughs>
빈센토.
잠깐만, 근데, 근데 일억 분의 일이면은 좀 될까?
그만 말해.
<laughs> 이게 앞에 있는 숫자가, 숫자가 확률인 건가 그럼?
얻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H형 뜨면 레전드.
이러고 있어야지. 미호크 나올 때까지.
<clears throat>
투피스, 제니츠.
빈센토가 좋아요, 제니츠가 좋아요?
제니츠요.
<gasps> 최, 최강검이야?
제니츠가 가장 좋아요?
몰라요.
와, 핑님 그것도 몰라?
어, 나 번개 맞았어.
뭘?
나 죽었어.
떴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일억 분의 일 맞아 근데?
나와봐요. 먹을래요.
아, 이건 다음에, 이건 다음에 리뷰해야지.
모르겠어요, 일단.
<laughs> 라이트닝 소드 들어왔어 진짜로.
어, 형! 형 먹었어?
어, 구라 안 깎고 라이트닝 소드 들어왔어.
나, 나 먹을게. 핑님 저 여기 있을게요.
레인으로 바꿔, 레인으로.
예.
일억 분의 일 아니네!
어.
저도 몰라요. 저 확률 제대로 알아야죠.
아, 이게 나오겠어 하는 순간 딱 나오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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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호크 잡자.
어.
잘 잡아, 나 여기 있을게.
레인으로 바꿔, 레인 메인 누르고. 둘 다 저기 번개 내가 받는 거 보고서는 지금 번개에 빠졌구만.
전 아닌데. 전 왔습니다.
어, 아니야? 왔어? 어.
제발 떠주세요.
야, 근데 데쿠가 좋은 건 아닌가 봐.
맞다.
미호크 피 겁나 안 빠져.
예. 평타 맞춰야겠네, 이거 그냥.
칼은 그나마 좀 빠르잖아. 빠, 빨리 빠지는데 어, 겁나 안 죽어.
응.
빨리 잡아야겠다, 그냥.
아, 여기에 서 있어야 돼?
예.
어? 비, 비, 비 내리는 모드로 바꿨어?
응.
어, 그러고 그냥 가만히 있어봐.
한 십 분 동안 있으면. 뭐 근데 초당.
근데 그, 응.
아, 아, H님. 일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대부분 없는데요. 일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아.
아, 일억 분의 일이 아니고 일억 분의 일, <laughs> 아, 일억 분의 일이 아니고 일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대부분 얻는다고?
예, 예, 예.
아니 뭐야.
아, 길어봐야 십 분이면은, 십 분이면 한 번 그거 된다고?
괜히 기대했네.
예.
아, 난 일억 분의 일이라는 줄 알고, 어, 그, 그러면은 로또 확률이 몇, 프로, 몇, 몇 프로지?
<laughs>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아니 진짜 일억 분의 일이면 로또 사러 가야지 형.
야, 그래도 저기 뭐냐, 공짜로 주니까 나쁘지 않네.
예. 아, 먹어야겠다.
그래서 버블껌보다 낫네. 버블껌보단.
그래도 오늘의 획득은 데쿠가 대박이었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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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야, 근데 우리 진짜로 저기 갔다가 막
시청자는 대단해.
네.
데쿠, 어, 시청자, 시청자분이 구라쳤네 이럴 수도 있을 수 있을 뻔했다.
응.
어, 못 찾아갖고 이 층.
<laughs> 어.
다행히 이 층 찾아서 다행이지.
나, 나 덕분에 찾았네. 나 덕분에.
다행이네, 찾아서 다행이네.
어, 이 층 다행히 찾아서 다행이지.
아우야.
안 그러면 어, 씨, 속았다 이랬, 이랬을 뻔.
아, 근데 이거 확정한 게 어차피 알고 있었던 게 내가
역시 난 대단해.
아,
혼자서 그냥 점프하고 있었을 때 아, 초, 초록색깔 머리가 보이긴 했어요.
어.
개구리, 아, 그 우리가 쓰고 있던 거.
쓱쓱쓱 가자.
음.
오, 그 개구리, 개구리가 아니고 뭐냐 그거 잡으러.
토끼.
아우.
나 좀 좀 번개로 죽여줘.
우리 영상 끝나기 전에 한 번은 맞을 거야. 십, 십, 운 없으면 십 분이래잖아.
<laughs>
안 되겠다. 나 이제 저기서 세 개 사야겠다.
간다 토끼.
어차피 핵, 내 하급 빨리 끝나는 거.
원폴 풀카울 디트로이트 스매시 델라웨어 스매시 이건 모른다.
딱! 딱! 그래도 토끼는 그나마 좀 피 빼는 게 쉽군.
흐아 흐아 색다 하 하 하 하 하.
하루, 하루 종일 몰랐으면은 저거 번개 저기서 잠수 탈 뻔.
백이십을
인정.
나왔다, 킹유비. 핫!
난 일억 분의 일 듣고 나서 포기하려고 했는데.
평 올
난 일억 분의 일 듣고 나서 저기서 오토 며칠 동안 돌려야 되나.
<laughs>
퍽퍽퍽퍽퍽퍽퍽. 야! 나네 익스플로전.
킹유비. 얘가 빈, 얘 빈센토 주는 거 아니야? 얘 잡으면?
맞아요.
아, 진짜?
이거 예, 이것도 확률일걸요?
어? 그럼 여기서, 여기서 잠수 타야겠네?
킹류비?
이거, 이거 뭐냐, 우리 키리토 소드처럼. 어.
뭐 어떤 거 잡으면?
소드마스터 소드마스터도 이거 요로 주는 거 보면 이거 내가 주잖아요.
킹님 어떤 거 잡으면요?
킹유비요.
킹유비, 킹유비에다가 오토 싸놔야겠네.
와우. 이 킹류비랑 빈센토랑 무슨 관련이 있어?
킹유비가 들고 있는 무기가 빈센토예요.
음.
그래도 우리 많이 잡았는데 킹유비 아무도 못 받았냐 왜?
음. 난 왜 안 드냐?
올킬이 거의 오 분 넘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에지님
어.
어?
썸네일은 그 저 개구 그 저 오리하고 같이 있죠.
어? 어떻게 알았어?
병아리네? 뭐지 병아리야 이거 오리야.
떠라.
번개의 허락을 받지 못한 자. 그의 이름은 올킬.
<laughs>
내가, 내가
나도
썸네일 각.
레인을 끌까? 어, 레인을 꺼놓을까?
형 썸네일 각.
이 숫자를 다 읽으면 번개 맞을 거야. 읽어봐, 시작부터.
그래?
영어로 읽으면 될 거예요.
오 칠 육 팔 육 오 육 이 육 오 칠 육 육 오 칠 이 이 공 육 씨 육 구 육 칠 육 팔 칠 사 육 이. 아니 안 보여.
<laughs>
<laughs>
육 구 육 이 육 칠 이 공 육 이 육 일 육 씨 칠 사 이십
이랬는데 페기가 더 먼저 맞으면 어떡하냐?
육 에프. 어, 백님!
<laughs>
예? 이렇게 같이 있으면 같이 맞지 않을까요?
잠시만요.
이렇게 있으면.
나 또 맞나?
아니, 선 넘네.
혹시?
아이고, 어디가?
<laughs>
안 보인다고!
어, 씨부레!
육십팔, 육십육, 어? 또 에이치디 맞았어요?
어? 뭐야?
아!
비모, 비모드를 안 꺼서 그런가?
<laughs> 아니!
안녕?
어?
나라! 아!
뻥이야, 뻥이야, 뻥이야.
안 되겠다. 그래서
죽은 척해서 죽은 척 지금은.
어. 아, 그래, 뭐가, 아니, 아니, 번개가 안 쳤는데 뭐지 하고, 뭐지, 왜 죽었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저도 같이.
아니, 뭐야.
<laughs>
이러고 이제 가위바위보 하면 되나?
형, 썸네일 각.
야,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번개를 맞으려는 자.
제니치를 얻고 싶은 자.
제니치 안 뜨면 병력의 싸움.
이치코나카타 헨켄 기세.
아니 근데 킹피스랑 <laughs> 킹피스랑 귀멸의 칼날이랑
가자. 다 썼구나 그냥.
무슨 관련이 있는겨?
토끼 죽어라 토끼 자식. 촥 촥.
이제 진짜 뜰 때 됐는데.
지금 지금 한 칠 분은 기다린 것 같은데.
아 그래? 딱 삼 분만 기다리자. 칠 사 이 공 육 칠 이 육 오 육 오 이 공 칠 칠 육 오 육 일 칠 공 육 일 육 이 삼
아, 에이치님 돈 얼마, 에이치님 돈 얼마 가지고 계세요?
돈?
삼 이 사 사.
예, 돈이요.
사억 칠천삼백.
사억 칠천삼백이요.
어? 나 일억만.
어. 어?
글루피스 삼도류.
H 형님.
나? 나 이제 이제 돈 좀 아껴야 돼.
저 일억만요.
돈을 이제 모을 건덕지가 없거든.
왜요?
레벨이 만렙이라서.
이 일억만!
떠라 킹유비.
어, 예친이 저 올케는 여기 계세요. 저 삼도류, 삼도류 얻으러 갈게요.
삼도류는 비싸?
네.
일억, 일억 이천오백만 원일걸요?
오, 삼도류는 비싸네 그래도.
예.
삼돌이 얼만데?
여태까지 중에 제일 비싸네. 일단 무기 중에.
삼돌이 얼만데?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래.
어?
일억 이천오백만.
나 일억 이천오백만 원만.
어?
아, 일억 이천오백 원만.
어?
아니, 나 일억만 주면 되겠다. 나 이천오백만 원 있거든.
어? <laughs> 어?
형.
누구세요?
일억만! <laughs> 일억만!
누구시죠? 야, 근데 번개 십 분째도 아직도 번개 안 맞은 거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에이치엔 샀어요, 삼도류도.
어.
야, 근데 열 칸인데 열 칸 넘나? 넘을 수도 있겠다.
어?
어.
뭐가?
아, 저기 넘, 넘, 넘는구나. 어. 창고까지 해서. 어.
에이치엔 저 삼, 삼도류 샀어요. 우와, 뭐야?
안 뜨면 순정.
삼, 삼도를 조루거 아니냐?
예. 우와, 겁나 멋있다.
아이고, 조로인데, 조루래.
안 뜨면 순정.
실수했다.
조루요?
<laughs>
<laughs> 조로인데. 야, 십 분 넘었는데?
킬!
아, 그래?
너 뭐 건든 거 아니냐?
조금 움직이긴 했어.
벼락에 선택받지 못한 자군.
조금 움직이긴 했는데.
킹유비 안 나와! 이 자식이 어디 간 거야? 안 나와 왜?
어, 에이치님 나왔어요!
따라.
뭐가 나왔어?
미호크.
미호크가 나왔어? 킹유비가 아니고 미호크 한번 잡지 않았어 우리?
어, 벌써 나왔는데요?
오. 뭐야? 나 십 분 기다렸는데 안 나온 거임?
<laughs> 어,
이런.
어보세요, 에이치님.
선택받지 못한 자구만.
<clears throat>
혹시 서버 리셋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저거 삼도를 저거 왜 요루 세 개 들고 있는 거 같냐?
어? 아, 속았다.
뻥이에요.
오, 조로 나쁘지 않은데 멋있는데?
평.
또, 또 뭐 있나?
저 이제 제가
근데 다 나온 것 같은데, 검이랑 검은?
응?
아, 이제 빈센토하고 낫만 얻으시면 되겠네요.
아, 맞다, 빈센토. 아, 낫은 사야 되고. 맞아, 맞아. 나 자꾸 까먹는다. 와, 토끼 또 나왔는데 킹유비 아직도 안 나왔어.
응?
올키라 이제 삼십 초 남았는데?
진짜?
어.
안 뜨면 형 지금 몇
<laughs>
에이치 잠시만요.
분째인데?
에이치의 모든 검이요?
어? 어, 모든 거.
형 지금 몇 분째인데?
안 사신 검 있어요.
또 있어?
제일 싼 검.
아, 기본검. 그것도 있어?
천이백삼, 천이백삼십사 원이요.
허그? 그런 거 있, 있는 거 생각도 못했네.
왜 안 뜨냐? 진짜 안 뜨는데?
이때 딱 폐기가 옆에 갔는데 폐기가 뜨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아.
그랜절.
<laughs> 그럼 엄청 허무할 것 같은데.
그러면 에바지. <laughs>
잠시만요. 안 돼. 알려줘.
번개 안, 안 해주면 순정. 제발. 얘 안 뜨냐고.
원폴
올필님 기다리는 동안 어쩔 수 없다. 콜라 가져와야겠네.
<laughs>
미호크 기다려라.
아!
야, 리얼 리얼 이건 백 퍼센트 십 분 넘었다. 와,
어.
가져왔습니다.
일억분의 일 맞는 것 같은데? 아니면 운이 더럽게 안 없는 걸까?
미호크 나와라.
미국 나왔나?
나올 때 됐어 이제.
제발 뜨자.
그럼 센즈가 곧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응?
센즈요.
나왔다 미호크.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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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라 소드 마스터
나도 먹고 싶은데.
나는 삼도로 생활하겠어. 나는 조로!
소드 마스터
하지만 데미지가 너무 약하군. 그냥 열매다. 나는 에이스!
소드 마스터.
다이행, 카이, 엔테!
아, 내가 죽겠다.
잡았다.
아이고, 어, 잡았어?
네.
그럼 오늘 마무리 우리 둘이서 하자.
아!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예.